지금 이 쉐이미, 이 이로치 쉐이미 보법이 좀 달랐거든요. 100이라는 겁니다. 보여드릴게요. 가자. CP 다들 100CP 알죠? 100CP 바로 1360. 이거 완전 100CP죠? 가자. 고! 가봅시다. 오늘 쓸 덱은 저고렌입니다. 저고렌으로 제가 저번 방송 때 조금 막 헤매는 모습을 좀 보여드렸는데 적응했어요. 이제 적응한 라미 못 막습니다. 숙련도 쌓은 라미 아무도 못 막죠? 갑니다. 보여드릴게요. 이 덱을 어떻게 쓰는 건지. Good evening, when we legend. Maybe today. <coughs> Maybe today. 컷. 이거지. 이거지. 오늘은 다르다. 저고렌에 익숙해진 라미 못 막습니다. 근데 사실 들어가시고요. 다음. 어이 어이, 이미 희망이 없다고. CMP였나요 방금? 들어가시고요. 야, 반갑습니다. 어림없지. 아, 상대야. 아, 도파민 드려야 되는데 이거 자꾸 이겨서 어떡하지? 죄송합니다. 좀 지면서 적당히 잘해야 되는데 너무 잘해서 죄송합니다. 하, 조자. 보자 보자. 잠깐만 힘을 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빨리 5승을 하면은 노잼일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의 도파민은 그래도 챙겨야 되잖아요? 이 남는 힘을 어찌할꼬. 로켓단이나 좀 패고 갈까요? 없네? 아, 이러면 5승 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그냥 5승하고 레전드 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로켓단도 쫄아가지고 다 도망갔네요. 아까 방송 시작 전까지만 해도 있었는데 지금 기세 좋은 거 보고 도망가버린 것 같아. 아, 엑스퍼트 오히려 좋아. 엑퍼끼리 만나는 게 제일 깔끔하죠. 전지충이 오케이, 확인. 오케이, 첫 번째 거. 저 친구 딱 보니까 첫 번째 거 방전. 그리고 저 친구 절대 처음 거 안 막아. 포즈가 그래. 포즈가 안 막을 관상이야. 맞죠? 오케이. 그러면 이번 거는 맞아줄게요. 너무 큰 이득을 취하려고 하면 안 돼. 하나 있으면 하나 맞아줘야지. 오케이. 고생했어. 들어가고 보자. 아, 이거 스킬 쓴 거 진짜 개 아깝다. 미친 스킬 사용.
약간 게임이 불공평한데? 왜 나는 물대포고 왜 <laughs> 상대는 스파크야? 이런 불리한 게임을 해야 해? 하나. 아. CMP? CMP야 지금 이거? 9대 CMP 걸려서 상대가 10만 볼트 눌러준 거면 진짜 개땡큐인데? 개땡큐까진 아니네. 씁. 아, 깜짝배기 아까 안 썼으면 저거 얼마나 좋아. 얼마나 좋아. 평타로 저거 마무리 칠 수 있을까? 못 칠 것 같아. 자, 이렇게 버리는 게 낫겠죠? 이렇게 버릴게요. 와, 이거 푸실. 와, 이거 푸실 당해서 이 게임 지겠다. 아, 푸실 당했네. 아, 진짜 불리해졌다. 어떡하죠? 이거 이러다 질 것 같은데? 어? 어떡하죠? 상대가 나가버렸는데? 다음. 죄송합니다. 사과드리겠습니다. 도파민 방송을 기대하셨던 분들께 사과드리겠습니다. 이왕 이렇게 된 거 5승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나무위키 쓰러 가야겠다? 그거 아세요? 저 나무위키 페이지가 없어요. <laughs> 나무위키 페이지 만들어주실? 나무위키 페이지 만들면 제 친구들이 인성 논란 다 채워주기로 했거든요. 아, 이거 레전드. 이거 나가면 곤란한데. 이거다. 따가야겠다. 이거 푸바강. 푸발강. 발바로 나오는 거 보여드림. 어떻게 하더라 이거? 어떻게 하면 이겼더라? 기억이 안 나네. 아, 이거 CCT만 지키면 무조건 이기는 판인데 이걸? 근데 그거 아세요? 한 대 줘도 됨. 제가 저번에도 똑같은 구도에서 한 대 놓쳤거든요? 근데 되더라.
투실 투자하면은 물대포 랜턴이 이기더라고요. 어떡하지? 이거 5승이다. 마지막 강챙인데. 아, 이거 힘 조절 너무 실패해버렸나? 나와 포크리. 내가 고지 보여줄게. 바로 나갈 거지? 말했죠. 제가 말했죠. 강챙이 나온다고. 얘 행동 딱 알겠다. 열탕 쓰고 바로 튀거나 섀도볼 푸시 노리거나. 안 당해. 어이 어이 뻔해. 뻔해. 근데 약간 이거 질 수 있나? 에너지 채우고 가야겠죠? 그리고 제가 고지가 좀 상대한테 좀 맞아줘야 될 것 같은데? 잠시만. 이거는 계획 없었는데? 있었죠? 한 대로 딱 죽여주고 섀도볼. 어떡할 건데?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라고 할 뻔. 다음! 조조래빗. 이거 완전 개 노잼 방송이잖아. 아, 진짜 이거. 8000승? <laughs> 죄송합니다. 어제 재미 챙겼으면 오늘 점수 챙겨도 되지 않나? 아니야, 그래도 나이언틱이 도와주겠죠. 솔직히 이거 바로 바로 레전드 안 보내겠지. 이거 아니겠지. 이번 한정판 피카츄 로치 얻으셨나요? 이번 한정판 피카츄라는 게 물갈퀴 달린 피카츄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근데 이것까지 보여드리면은 진짜 배 터지실 것 같은데 괜찮으시겠어요? 준비하세요. 눈 감을 준비 다시 되셨죠? 충분히 경고했습니다. 못 얻었습니다. 안 나오더라고. 근데 여러분들과 함께 보려고 15회 강화한다 가져옴. 여기서 딱 나오는 거 보여드림. 고. 이게 맞지. 가보자. 보여드립니다. 여기서 나오는 이로치 피카츄. 짜잔.
우리의 피카츄는 에이스가 아니었습니다. 진짜 중요한 거 여기서 나오는 게 아니라 여기서 나오죠? 백환상 잡는 법 보여드림. 방송에서 깔려고 일부러 아껴놨던 쉐이미 잡아봅시다. 요번에 제가 100 얻을 차례라서 이거는 방송에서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일부러 존버 탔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제 차례란 말이지? 그래서 아껴놨어요. 어? 딱 알았죠? 딱 두 번 튕기는 거? 이거 100이다. 아까 걸어오는 것부터가 잘났어. 지금 이 쉐이미, 이 이로치 쉐이미 보법이 좀 달랐거든요? 100이라는 겁니다. 보여드릴게요. 가자. CP 다들 100CP 알죠? 100CP 바로 1360. 이거 완전 100CP죠? 가자. 고. 우리의 쉐이미도 에이스가 아니었습니다. 오늘 진짜 보여줄 건 뭐냐? 바로 이로치 마스크드 피카츄. 아, 캡처 너무 일찍 했다. 아, 캡처 못했다. 아무튼 모두 축하 감사합니다. 근데 이제 보여드릴게요. 오늘의 찐 주인공. 자, 볼까요? 그러면 오늘의 마지막 제일 중요한 하이라이트. 아까 제가 보여드렸죠? 미리 밑밥. 오늘 피카츄. 아까 이 피카츄 이로치 아니었죠? 그리고 이 쉐이미, 이로치 쉐이미를 제물로 바쳐서 얻는 바로 그 포켓몬. 오늘의 하이라이트 마스크드 피카츄 이로치 지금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마스크드 피카츄가 더 대단한 이유가 뭐냐? 오늘이 고배틀 위크가 아직 끝나지 않은 날이잖아요. 그래서 얘가 CP 500 이하로 나올 가능성이 있어. 왜냐면 평소랑 다르게 개체 10, 10, 10 최소가 아니거든. 그래서 오늘 바로 이로치 마스크드 피카츄, 심지어 리틀컵에 쓸 수 있는 CP 500 아래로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고. 3, 2, 1, let's go. 너무한 거 아니야? 511? 511 거의 100 아니냐 이거?
정확히 다 반대로 나왔네. 499도 아니고 500도 넘고 이로치도 아니야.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 이미 있다는 거. <clears throat> 제가 굳이 두 개를 가질 필요가 있겠습니까? 저 말고 여러분께 차라리 이로치가 뜨는 게 훨씬 더 좋다는 마인드로 제가 이로치 부적 양보해드렸습니다. 저 대신 레전드 가서 이로치 마피 뽑으세요.